안녕하세요. 임혁 교수님 연구실의 ECS 박사과정 박재형입니다. Majority Voting Based MAC Protocol for Exploiting Link Layer Diversity in Wireless Networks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troduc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무선 네트워크 시스템 표준인 아이트리플이 팔공이 점 일이 standard는 무선 노드의 독립적인 동작을 지원하고 평균 네트워크 시스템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무선 채널의 사용 유무를 확인하고 감지되는 전송이 없을 경우 무선 전송을 시도하는 씨에스엠에이 씨에이 기법을 사용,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선 네트워크 활용도가 계속 높아짐에 따라 고밀도 무선 네트워크 환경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무선 노드가 독립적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간섭 신호 영향으로 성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간섭 신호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넓, 그림과 같이 넓은 무선 채널 범위를 예약할 경우 무선 채널 활용도가 크게 낮아져 네트워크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본 발표에서는 고밀도 무선 네트워크 성능 향상을 위해 diversity combining을 활용하기 위한 MAC 프로토콜을 제안하였습니다. 제안하는 시스템은 여러 에이피와 컨트롤 노드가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각 에이피는 여러 클라이언트에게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제안하는 프로토콜의 동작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station S는 연결되어 있는 에이피 에이원에게 무선 전송을 시작하고 동시에 station의 전송 범위 안에 있는 다른 에이피들도 데이터를 동시에 수신합니다. 두 번째, 에이피 에이원은 수신된 무선 프레임이 에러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씨알씨 체크를 수행하고 만약 에러가 없으면 해당 station에게 어, 성공을 알리는 응답 프레임인 ACK 프레임을 전송합니다. 에러가, 만약 에러가 있으면 해당 프레임을 중앙 컨트롤 노드에게 전송합니다. 세 번째, 해당 station과 연결되어 있지 않은 에이피들은 해당 프레임의 목적, 주, 목적 주소가 자신의 주소가 다르기 때문에 기존 프로토콜에서는 해당 프레임을 폐기하지만 제안하는 프로토콜에서는 중앙 컨트롤 노드에게 에러 복구를 위해서 해당 프레임들을 전달합니다. 네 번째, 컨트롤 노드는 전달, 전달받은 프레임들에 모두 씨알씨 체크를 수행하고 통과하는 프레임이 있으면 상위 layer로 해당 프레임을 전송하고 ACK 프레임을 에이피 에이원에게 전달합니다. 만약에 씨알씨를 통과하는 프레임이 없으면 전달받은 프레임들을 활용하여 majority voting 알고리즘 기반의 diversity combine 기법을 적용하여 프레임의 에러를 복구합니다. 다섯 번째, diversity combining을 적용하여 에러 복구에 성공하면 해당 프레임을 상위 layer로 전송하고 에이피 에이원에게 ACK 프레임을 전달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station은 ACK 프레임을 전달받지 못하여 다시 재전송을 시도하게 됩니다.
다음은 diversity combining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Diversity combining을 적용할 경우 채널 환경이 좋지 못한 경우에 어, 어, 채널, 채널 환경이 좋지 못한 경우에 수신한 프레임은 에러가 많이 포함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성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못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diversity combining 에러 복구에 대한 성공률을 계산하여 이를 최대화하는 AP set을 결정하는 알고리즘을 제안하였습니다. 각 에이피는 SNR 값을 계산할 수 있고 이 값들로 bit error rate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간단하게 bit combining의 성공률에 대한 수식을 표현할 수 있고 이를 기반으로 AP set을 결정하는 알고리즘을 제안하였습니다. 어, 제안하는 기법의 성능 측정을 위해서 MATLAB을 이용하여 어, 다음과 같은 무선 네트워크 환경, 무선 네트워크 시뮬레이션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어, 무선 밀도가 높아질수록 무선 밀도가 높아질수록 제안하는 기법의 bit error rate가 기존보다 훨씬 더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 환경이 좋지 못한 환경에서도 우리가 제안하는 기법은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것을 그래프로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어, 제안하는 기법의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서 software defined radio 장비인 WAP board를 이용하여 무선 프레임을 수집하였습니다. 어, 그림 팔, 그래프 그림 팔 번에서와 같이 그래프에서는 어, 제안하는 기법을 적용할 경우 훨씬 더 낮은 bit error rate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고밀도 무선 네트워크의 성능 향상을 위한 diversity combine 적용을 적용이 가능한 중앙 집중식 무선 네트워크 시스템 구축하는 내용을 제안하였으며 시뮬레이션과 실험 환경을 구축하여 성능을 검증하였습니다. 제안하는 시스템은 신뢰성 높은 고밀도 무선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는 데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발표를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